뷰티 디바이스 총정리 영상입니다. 페이스, 아이, 넥 마사지기를 비교 분석하고 메디큐브, 달바, 센텔리안24 제품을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HANVIVA 페이셜 마사지기로 빛나는 피부를 경험하세요. 온열, 미세전류, 이온 도입, 음파 진동, 광자 기능으로 피부 재생과 주름 개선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로즈 골드 디자인에 55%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피부 탄력 관리를 위한 뷰티 디바이스 메디큐브 에이지알 부스터 프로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피부 탄력과 생기를 되살리는 기회. 센텔리안24 더마펄스 부스터 멀티샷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69% 할인된 가격으로 빛나는 피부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피부 탄력과 광채를 되살리는 뷰티 디바이스 달바 시그니처 올쎄라 더블 샷. 놀라운 57% 할인으로 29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70만원 상당의 프리미엄 케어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25년 7월 출시된 메디큐브 에이지알 부스터 프로 미니 플러스 핑크 본사 정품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오늘 주문하면 바로 발송. 5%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뷰티 디바이스.